안녕하세요, 한당입니다. 오늘 찍는 영상은 오토바이를 타면서 사용하는 액션캠 두 종을 비교해 보려고 합니다. 하나는 요번에 새로 구입한 오즈모 액션 파이브라고 하는 액션캠이고요. 하나는 그동안 제가 열심히 사용해왔던 오즈모 액션 원 구형 제품입니다. 디지아이사에서 처음 만든 고프로 형식 스타일의 액션캠이고요. 출시된 지는 꽤 오래됐습니다. 가격도 이제 저렴하고 지금은 이제 중고로밖에 살 수 없고요. 요건 출시한 지 한 달밖에 안 된 액션 파이브입니다. 크기도 비교해보면 좀 커진 거를 알 수 있어요. 두께도 그렇고 전체적인 크기가 쓰리부터 더 커졌습니다. 제가 원을 오래 썼으니까 원의 장점을 한번 먼저 말씀드릴게요. 액션 원의 장점은 크기가 작고 가볍다. 대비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가격이 쌉니다. 현재 지금 중고 가격 기준으로 십만 원 내외예요. 가격 대비 화질이 좋다. 포케이 육십 프레임 현역으로 아직까지 사용할 수 있고요. 십만 원짜리 캠인데도 전면 액정이 달려 있어요. 고프로에서도 이제 전면 액정이 도입된 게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는데 고프로보다 더 먼저 도입했습니다. 또 다른 장점은 버튼이 세 개예요. 녹화 버튼, 전원 버튼, 그리고 옆에 퀵 스위치 버튼이 따로 있습니다. 왜 전원 버튼이 세 개가 장점인지는 좀 이따가 액션 파이브를 설명드릴 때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녹화 상태를 알려준 엘이디가 존재합니다. 녹화 상태는 이 전면에도 하나 있고요. 전면에도 지금 빨간불이 깜빡이죠. 한 개, 그 위에도 두 개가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위에서 찍고 있더라도 녹화가 되는지 안 되는지 그 상황을 알 수 있고, 전면을 봤을 때도 빨간불이 깜빡여서 녹화가 되는지 확인을 할 수 있어요. 아주 간단한 방법이죠. 액정에도 이렇게 깜빡이는 화면이 나오기 때문에 총 세 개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하나, 두 개, 세 개. 또 다른 장점은 이 삼 점 오 변환 젠더예요. 요건 이제 서드 파티 액세서리입니다. 그래서 얘를 여기에다 장착을 하면 충전을 하면서 삼 점 오육 마이크를 이용할 수 있어요. 유선 마이크를 이용할 수 있다는 거죠. 이게 왜 장점이냐면 배터리를 계속 교환해 줘야 되기 때문에 이게 없으면 충전을 하면서 마이크를 동시에 사용 못 하잖아요. 근데 액션 원의 이 액세서리의 장점은 가격이 저렴합니다. 알리에서 만 원이면 구입할 수 있어요. 요게 액션 파이브 대비해서 가격이 저렴하다는 게 장점이고요. 이제 액션 원의 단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당연하지만 액션 파이브에 비해서는 화질이 떨어집니다. 그리고 화각이 더 좁아요. 기본 화각이 좀 좁고요. 디지털 손돌방은 화각을 크롭하면서 손돌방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화각이 좁으면 좁을수록 좀 손해를 봅니다. 이걸 촬영하고 있는 이 카메라가 오즈모 포켓 원이에요. 오즈모 포켓 원이 화각이 굉장히 좁거든요. 그래서 지금 넓게 안 보이는데, 뭐 하여튼 액션 원의 단점은 화각이 좀 좁고 손돌방까지 활성화하게 되면 그 좁은 화각이 더 좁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배터리 사용 시간이 좀 짧은 편이에요.
요즘에 나오는 제품에 비해서 포케이로 한 시간 정도 촬영하면 배터리가 이제 거의 간당간당해지고요. 오즈모 액션 원은 녹화 코덱이 에이치 이육사밖에 지원을 안 해요. 그래서 고효율 코덱인 에이치이브이씨 코덱이 녹화가 안 됩니다. 저장되는 용량도 포케이로 녹화 시 녹화 시간이 좀 파일별로 좀 짧게 짧게 떨어져요. 에이치이브이씨를 사용하게 되면은 똑같은 용량 아래도 두 배의 영상이 들어갈 수 있거든요. 제가 액션 원이 총 세 대가 있는데요. 세 대 중에 두 대는 이 제품에 내장된 내부 배터리가 방전이 돼서 제가 이 배터리를 분리를 하면 얼마 안 있다가 곧 내장되어 있는 시계가 초기화가 됩니다. 이제 그게 좀 단점이에요. 시계를 다시 맞춰줘야 되는 그런 불편함이 좀 생겼고요. 당연히 신제품일 때는 그런 일은 없었죠. 제가 고프로 포를 사용할 때도 똑같은 일이 있어서 배터리를 교환할 때마다 계속 그 시간을 맞춰주고 했었어요. 뭐 시간은 따로 이제 설정해서 맞출 수도 있지만 와이파이로 앱하고 연결하면 자동으로 이제 업데이트를 해주기 때문에 앱하고 한번 연결을 해주기도 했어요. 배터리를 교환할 때. 여기까지가 액션 원의 장점과 단점이었고요. 지금 뭐 액션 파이브하고 비교하면 사실 되게 초라한 액션캠입니다만은 저한테는 굉장히 소중하게 잘 사용했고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액션캠이었어요. 제가 요번에 새로 구입한 디지아이 액션 파이브를 보겠습니다. 장점부터 설명해야겠죠. 오즈모 액션 파이브의 장점은 그냥 화질이 좋습니다. 이 이미지 센서가 픽셀의 밀도가 전작 대비 네 배가 늘어났습니다. 십 메가픽셀이었던 게 지금 현재 사십 메가픽셀이 돼버렸다고 해요. 사진 같은 걸 찍으면 더 확실히 그걸 느낄 수 있다고 하는데, 두 번째 장점은 저조도 성능이 완전 미쳤습니다. 이게 미쳤다는 게 현재 지금 최신형 아이폰이나 최신형 뭐 중국의 샤오미 폰 같이 뭐 그런 최신 기술을 쓰는 그런 폰들하고 비교했을 때 거의 동급이란 얘기예요. 여기에 들어간 센서가 그 샤오미 폰에도 뭐 들어갔다고 하더라고요. 밤에 찍었을 때 굉장히 화면이 밝게 나옵니다. 몇 번 찍어봤는데 야간 밤바리를 나가도 밤에 오토바이를 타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을 정도의 영상이 나옵니다. 그거 하나만 보고 이걸 구입하셔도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그냥도 저조도 성능, 야간 촬영 성능이 좋은데 super night mode까지 따로 있습니다. 그냥 찍어도 야간이 잘 나오는데 아, 난 더 특별히 더 어두운 데서 찍어야겠어 라고 했을 때 super night mode를 켜줄 수가 있어요. 다음 장점은 화각이 넓습니다. 화각이 넓다는 얘기는 액션 원에 비해서 화각이 넓다는 얘기예요. 화각이 얘에 비해서 기본 화각이 더 넓기 때문에 손떨방을 켜도 더 넓게 보여요. 그리고 손떨방이 총 네 가지 종류가 있는데 기본 첫 번째 락스테디, 두 번째 락스테디 플러스, 세 번째 Horizon RockSteady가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사십오 도까지 수평을 유지해주는 Horizon Steady하고 그 다음에 삼백육십 도가 돌아가도 수평을 유지해주는 Horizon Balancing이라는 모드가 있습니다.
막 흔들어도 수평을 유지해주는 호라이즌 모드가 존재하는 거고요. 한마디로 손떨방도 기능이 엄청 좋다는 얘기죠. 오즈모 액션 파이브에도 액션 원에 사용하던 삼 점 오 림 젠더가 있습니다. 정품으로 판매를 하는 거예요. 오즈모라고 이제 써있는데 배터리 커버하고 모양이 똑같아요. 장착을 하게 되면 딸깍 하는 소리가 나면서 잘 떨어지지 않고 마이크를 고정할 수 있습니다. 마이크를 연결하면 여기에 C타입 단자가 있죠. 충전하면서 유선 마이크를 쓸 수 있는 거예요. motovlogging을 하기 때문에 오토바이를 타면서 떠들 때 굉장히 유용하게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 장점은 액정이, 앞뒤 액정이 오엘이디가 들어갔어요. 액션 원 같은 경우엔 액션 포까지도 엘시디가 들어갔습니다. 오엘이디가 비싼 건 다 아시죠? 그래서 밝기도 밝기 때문에 주간에 더 잘 보여요. 우리가 이제 낮에 찍는 경우가 많은데 낮에 뒤에 액정이 잘 안 보이면 뭘 찍고 있는지 잘 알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예전보다 더 촬영자의 시야가 넓어졌다는 거죠. 그 다음에 액정 사이즈도 당연히 액션 원보다는 액정이 더 크죠. 액션 포보다도 더 커졌습니다. 액정이 더 넓어졌다고 봐야 돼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셀링 포인트 중에 하나가 배터리예요. 여기 보시면 이 천구백오십 밀리암페어가 디지아이 익스트림 배터리 플러스 모델인데 이 전작까지는 촬영 시간이 한 두 시간 정도였다면 최대 네 시간까지 녹화를 할 수가 있습니다. 천팔십 이십오 프레임으로 녹화를 하면 네 시간까지 버틴다고 하고, 추가로 들어가 있는 기능이 고도 센서, 수심 센서가 들어가 있어요. 내 현재 고도가 몇 미터인지 수심이 몇 미터인지 그거를 알 수 있게 해주는 센서가 들어가 있고요. 뭐 물속에 들어가서 얘가 이 정도 더 들어가면 기본 방수 성능을 초과합니다라는 경고까지도 내보내준다고 하네요. 다음 장점은 무선 마이크 지원이죠. 두 가지의 무선 마이크를 두 개를 연결할 수 있습니다. 무선 마이크가 제가 없어서 해볼 수가 없었는데 이런 기능이 지원된다는 것 자체가 대단하죠. 블루투스로 연결이 된다고 해요. 그 다음에 잘 알려지지 않은 장점인데, 우리가 이제 파일을 녹화하게 되면 모바일이나 이 액션캠 자체에서 보여주는 화면에 미리 보기 파일로 대신 보여주기도 하거든요. 이제 포케이 영상을 바로 보여주는 게 아니고 본 영상 파일과 또 보조적으로 한 칠이공 에이치디 영상 정도의 보조 파일을 따로 만들어서 그 영상을 보여줘요. 엘알에프라고 해서 Low Resolution 파일이 있어요. 그 파일을 그냥 지워버릴 수도 있지만 그 엘알에프 파일을 우리가 프리미어 프로 같은 것으로 편집할 때 프록시 파일로 사용해서 원 영상 파일은 용량이 크니까 컴퓨터에 부담이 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프리미어 프로 같은 걸 쓰시는 분들은 프록시라는 걸 아실 텐데, 인코딩을 다시 해서 원 영상 대신에 용량을 작게 만든 프록시 파일을 가편집을 할 때 쓰시거든요. 오즈모 액션 같은 경우에는 미리 보기 파일이 생성이 되기 때문에 그 미리, 미리 보기 파일을 확장자만 바꿔주면 프록시 파일로 대체해서 쓸 수가 있어요. 파일이 많으니까 편하게 바꿔주려면 챗 지피티 같은 걸 이용하셔가지고 엘알에프 파일을 엠피포로 변환하는 윈도우 스크립트를 만들어줘 라고 하면 챗 지피티가 알아서 만들어 줄 거예요. 편집하실 때 이용하면 좋을 것 고요. 그 다음에 파일 용량 제한이 늘어났습니다. 원래는 액션 원 같은 경우에는 영상을 찍으면 천팔십이든 포케이든 촬영을 하면 사 기가 정도의 파일 제한이 있어요. 액션 파이브 같은 경우에는 파일 제한 크기가 훨씬 더 늘어나서 액션 원 같은 경우에는 파일이 엄청 쪼개졌단 말이에요. 영상 일 번에 일 다시 일, 일 다시 이 쪼개졌는데 장시간 촬영을 할 때 액션 파이브는 그런 게 좀 덜하다. 액션 파이브에서 새로 생긴 장점은 내부 메모리가 생겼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부 공간이 현재 지금 사십칠 점 팔 기가를 사용할 수 있다고 돼 있는데 내부 공간 사십팔 기가를 제공해서 이 내부 공간만으로도 한 시간 정도 촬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 카메라나 액션캠을 들고 다니다 보면은 메모리 카드를 깜빡하고 안 꽂고 나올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살려줄 수 있는 구원의 역할을 할 수 있는 거죠. 에스디 카드도 공식적으로 일 테라까지 지원을 합니다. 에스디 카드는 배터리가 장착되는 곳에 들어가거든요. 뭐 얘도 뭐 공식적으로 지원은 안 하지만 일 테라 꽂아서 쓸 수는 있을 겁니다. 액션 원도 오백십이 기가바이트를 사용하고 있고 얘도 지금 오백십이 기가바이트를 사용하고 있거든요. 지금 오백십이 기가바이트를 꽂았을 때 촬영 가능한 시간은 열 시간이 넘습니다. 다음 장점은 파일 전송 속도가 증가했다는 거예요. 컴퓨터에다가 요놈의 케이블을 연결하면 복사 속도도 좀 더 늘어났고 와이파이 식스를 지원해서 최대 전송 속도가 팔십 메가까지 늘어났다고 하더라고요. 핸드폰으로 편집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빨리 시간을 아낄 수가 있겠죠. 자체 충전 속도도 증가해서 제가 충전해봤을 때 제 거 충전기로는 한 이십오 와트 정도 충전이 되더라고요. 나름 고속 충전이 되는 건데 액션 원 같은 경우에는 그냥 십 와트 정도만 충전이 됐어요. 오 볼트 이 암페어죠. 얘 같은 경우에는 이십오 와트에 삼십 와트까지 지원한다고 하니까 액션 원보다 충전 속도가 세 배 빨라진 거예요. 충전 속도는 세 배 빨라지고 녹화 시간은 더 길어지고, 처음 출시됐을 때 bitrate가 액션 포에 비해서 더 떨어지는 문제가 있었다고 해요. 근데 지금 현재는 비트 전송률 설정이 생겨서 표준 모드, 높은 모드 설정이 가능해졌어요. 그래서 육십 프레임을 촬영했을 때 bitrate 백십 메가 정도더라고요. 에이치이브이씨 코덱으로 백십 메가니까 에이치 이백육십사 코덱으로 따지면은 거의 이백 메가 정도 되지 않을까. 그리고 뭐 별거 아니지만 웹캠 모드가 있어요. 케이블을 연결해서 컴퓨터에 연결하면 웹캠으로도 활용할 수도 있고, 또 한 가지 장점으로는 지금 전원이 꺼지고 있잖아요. 지금 전원이 꺼진 상태에서 내가 다시 얘를 사용, 사용하려고 할 때 전원 버튼을 눌러서 킨단 말이에요. 이 켜지는 속도가 바로 즉시 켜집니다. 이 켜지는 속도가 빠르다는 게 장점이고, 지금 모드 같은 경우에는 사진 모드가 있고 동영상 모드, 슈퍼 나이트 모드, 피사체 추적 모드가 있어요. 그래서 촬영을 시작을 하면 피사체를 자동으로 추적한다는 건데 말 그대로 뭐 사람 같은 걸 추적하는 건가 봐요. 크롭을 시켜가지고 네모가 왔다 갔다 하는데 얘를 추적을 하고 있더라고요. 피사체 추적 기능이 생겼습니다. 스키 타시는 분들이 썼을 때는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뭐 누구도 얘기하고 싶지 않은 단점들을 이제 얘기해 보겠습니다. 저는 이제 단점을 얘기하는 게 좋은데요. 단점은 가격이 비쌉니다. 뭐 이건 뭐 당연히 최신 출시된 제품이니까 가격이 비싼 거는 어쩔 수 없겠죠. 물가가 올라서 그런지 원 출시했을 때보다 가격이 거의 더블인 지금 이 스탠다드 콤보 같은 경우에는 출시 가격이 오십만 원입니다. 그리고 크기가 크고 무거워졌어요. 무게는 비슷한 것 같은데 크기는 확실히 커졌어요. 그래서 오토바이 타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턱에다가 액션캠을 다시는데 턱에다가 달 경우에 크기가 커지고 무거워져서 아무래도 조금 싫어하실 것 같아요. 헬멧이 무거워진다는 건 머리가 아플 수 있거든요. 그 다음에 전송 속도는 올라갔지만은 팔십 메가까지 올라갔다고 했잖아요. 하지만 어차피 메모리 에스디카드 리더기를 이길 수가 없어요. 에스디카드가 요즘 속도가 뭐 백오십 메가, 백육십 메가 이런 식으로 지원을 하거든요. 이거를 뭐 팔십 메가를 언제 폰으로 복사하고 있습니까? 그 속도도 다 들쑥날쑥 하는데 메모리 카드를 뽑아가지고 그냥 컴퓨터에 연결하면 백오십 메가로 복사가 돼요. 액션 원에 비해서 단점은 액션 원 같은 경우에는 메모리 카드가 C타입 단자 아래에 있습니다. 이쪽에서 그냥 빼면 되거든요. 근데 액션 파이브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 커버를 열어야지만 메모리 카드에 접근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접근성이 좀 떨어지거든요. 만약에 케이지를 사용하지 않으시고 얘만 촬영을 하신다면 이쪽 커버를 열고 뽑으실 수 있겠죠. 근데 이 케이지를 연결한 상태로 사용하시다가 아, 내가 메모리 카드를 바꿔야겠다, 아니면 메모리 카드를 빼서 컴퓨터에 복사를 해야겠다 하는 경우에는 케이지를 열고 액션캠을 뺀 다음에 배터리 커버를 열고 메모리 카드를 뽑고 다시 그 과정을 반복을 해야 돼요. 그런 사소한 게 길어졌다는 게 좀 불편하고요, 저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액션 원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촬영 시 촬영 중을 알려주는 엘이디가 전면 상단 그리고 액정에 표시가 되거든요. 액션 파이브 같은 경우에는 그런 엘이디가 아예 없어요. 저런 저렴해 보이는 엘이디가 아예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액션 파이브는 어떻게 내가 현재 녹화 중인 걸 알려주느냐. 얘가 빨간색이죠. 녹화 시간이 나오잖아요. 내가 지금 녹화 중이라는 건 여기 전면 액정에도 나오고, 우리가 보통 녹화를 하게 되면 이 전면 액정을 계속 켜놓기도 하지만은 그냥 액정이 어느 정도 시간 지나면 자동으로 꺼지게 설정을 해놓는단 말이에요. 그렇게 되면은 어떻게 내가 녹화 중인 걸 알 수 있냐. 그걸 해결하는 방법은 우리 디스플레이 항상 표시라고 하는 옵션이 생겼는데, 갤럭시 폰 같은 경우에 보면은 Always on Display라는 기능이 있어요. 그 기능인데 이걸 켜놓게 되면 녹화 중에 화면이 꺼지게 되더라도 화면이 꺼지면 이렇게 에이오디 기능으로 녹화 시간을 알려줍니다. 현재 모드가 어떤 건지도 나오고요. 이 전면 액정에도 이렇게 표시가 돼요. 그래서 이걸로 표현하는 건데 이 기능마저 꺼버린다면은 뭘로 녹화가 되는지 알 수가 없어요.
전 이 화면 자체가 너무 커서 좀 too much하다고 생각되거든요. 전 과거에 이 저렴한 엘이디 표시가 조금 더 그립습니다. 정말 사소하죠. 어, 그리고 가격이 비싼데 지피에스 센서가 내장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피에스 기능을 사용하려면 별도의 지피에스 리모컨을 사야 돼요. 근데 가격이 또 만만치 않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마이크는 연결할 수 있는데 오토바이 타시는 분들이 많이 쓰는 이런 세나 같은 장비들이 있어요. 이건 헬멧에 장착해서 사용하는 블루투스 인터컴인데 이 자체에 이제 마이크가 내장이 되어 있는데 이 블루투스랑은 얘랑은 연결이 안 됩니다. 그래서 똑같은 블루투스로 통신할 수 있는 기능인데 얘도 좀 열어주면 안 되나 하는 그런 아쉬움이 좀 있습니다. 세나 연결이 안 된다. 어, 그리고 다음은 가격이 비싼데 팔 케이 촬영이 불가능합니다. 이 오즈모 액션 파이브의 최대 스펙은 포케이 백이십 프레임까지 촬영을 하는 거거든요. 인스타 에이스는 팔 케이 삼십 프레임 촬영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경쟁사 제품보다 좀 동일한 센서를 사용하는데 한 단계 이제 조금 스펙이 다운이 돼서 나왔다는 거는 발열이나 뭐 이런 문제 때문에 그 성능을 차단했을 가능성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소한 또 불만인데 액션 파이브는 버튼이 두 개밖에 없어요. 녹화 버튼하고 전원 버튼하고 퀵 스위치 버튼이 통합됐습니다. 액션 원 같은 경우에는 퀵 스위치 버튼이 옆에 있고 전원 버튼이 하나 있고 녹화 버튼이 있어요. 총 버튼이 세 개가 있는데 이게 뭐가 단점이냐면 전원 버튼이 뻑뻑해요. 그래서 좀 꾹 눌러줘야 되거든요. 그냥 살짝 누르면 이 전원이 켜진 상태에서 나도 모르게 퀵 스위치 버튼을 누르게 돼요. 누르고 있으면 꺼지거든요. 근데 좀 살짝 눌러가지고 퀵 스위치 버튼이 잘못 들어가게 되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우리가 전원을 켜놓고 있다가 자동 전원 꺼짐할 때 이렇게 카운팅 되는 소리가 좀 짜증납니다. 오즈모 액션 원 같은 경우에는 자동 전원 꺼질 때 그냥 띵띵띵 소리만 나고 그냥 꺼져요. 어, 저 카운팅 되는 소리가 굉장히 좀 거슬린달까? 사소한 문제입니다. 사소, 아주 사소해요. 어, 그 다음에 저조도 촬영을 해보니까 느낀 게 어두울 때 밝긴 한데 가로등을 지나가면서 느낀 건데 밝기가 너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게 부자연스럽게 느껴졌습니다. 그 다음에 느낀 단점은 super night mode라는 게 존재하긴 하는데 이 super night mode가 생각보다 어떤 그런 마법 같은 기능이 아니더라고요. Super night mode를 하면 어두울 때 조금 더 노이즈 없이 화질을 살려준다 뭐 이런 기능인데 차라리 그냥 일반 모드로 D-Log 촬영하는 게 더 제 생각에는 결과물이 나은 것 같았어요, 야간에서. 그리고 super night mode는 이름뿐인 기능이 아닌가, 어떤 특정 환경에서만 빛을 발하는 그런 능력 같아요. 그 다음 단점은 그 디지아이 컬러라는 게 있어요. 고프로도 고프로 컬러라는 게 있고, 근데 디지아이 컬러가 예전보다도 더 이게 색깔이 좀 비비드해진 것 같아요. 뭐 도드라진다고 해야 될까요? 그냥 일반 보통으로 촬영했을 때 그런 거에 좀 민감하신 분들은 D-Log 설정을 해서 따로 편집 프로그램에서 컬러 그레이딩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보통으로 촬영했을 때 우리가 흡사 에이치디알 사진이나 영상처럼 막 되게 번쩍번쩍한 느낌을 받을 때가 있어가지고 액션 원의 얌전한 색감보다 좀 약간 발랄한 색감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이거를 써보고 느낀 거는 배터리 타임하고 야간 촬영은 정말 최고입니다. 지금 현재 나와 있는 액션캠들 중에서 나름 되게 상위 제품인데 그 두 가지를 제외하면 반가격에도 구매할 수 있는 액션 포를 구매하시는 게 전 좀 나을 것 같고요. 근데 배터리 시간하고 그 야간 촬영 하나만 가지고도 또 어떻게 보면 이 액션 파이브를 선택할 수 있는 그 조건이 된다는 거죠. 그리고 아까 처음에 장점 중에 빨리 켜지는 장점을 말씀드렸는데 이것도 일정 시간이 지나면 슬립 모드로 들어가는 시점이 있거든요. 그 슬립 모드로 들어간 시점에서 키려면 부팅되는 시간이 좀 더 걸립니다. 액션 원보다도 더 느려져요, 부팅되는 시간이. 그때만큼은 한 몇 시간 방치해 놓고 있다가 켰을 때 빠른 부팅 시간을 생각하고 갑자기 이제 녹화 버튼을 누르면 좀 낭패를 당할 수도 있습니다. 약간 부팅 시간이 빠르긴 하지만 느려지는 부분도 존재한다. 그거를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단점을 말씀드렸는데 장점도 그만큼 많고, 저한테 액션캠을 뭘 사야 되냐고 물어본다면 가장 플래그십 제품 액션 파이브를 사던가 아니면 액션 원 같은 저렴한 제품으로 입문을 먼저 해보고 그 다음에 액션 파이브를 구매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난 근데 그렇게 싸구려로 갔다가 비싼 걸로 가고 싶지 않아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냥 난 처음부터 비싼 걸로 무조건 가버릴 거야 하시는 분도 있는데, 그런 분들은 한번 내가 구입을 했다가 장롱으로 가는지 안 가는지를 좀 파악을 해야 되잖아요. 여러분들한테는 훌륭한 핸드폰이 있어요. 최신형 아이폰, 최신형 갤럭시 갖고 계시잖아요. 그런 걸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일단 얘를 사기 전에 핸드폰으로 먼저 찍어보고, 아, 내가 핸드폰으로도 이렇게 잘 활용하는데 액션캠이 있으면 날라다니겠다 하시는 분들만 사세요, 액션 파이브. 아니면 애기들 얼굴이나 그냥 몇 번 찍어주고 우리 가족들 몇 번 찍고 해외여행 한 번 갔다 오고 찍고 뭐 그러고 나서 바로 그냥 당근이나 한참 처박아 놨다가 가격 일, 이십만 원, 이삼십만 원 손해보고 난 다음에 중고로 팔게 돼버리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어요. 꼭 구매하실 때는 내가 정말 필요한가 그걸 꼭 생각해 보시고 구입하십시오. 액션캠을 매일매일 쓰는 사람으로서 드리는 조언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오즈모 액션 파이브의 장점과 단점, 오즈모 액션 원의 장점과 단점이었고요. 혹시 더 궁금한 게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해 드릴 거고요. 액션 파이브 앞으로 열심히 사용해 가면서 제 결과물이 점점 업그레이드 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예전에 피미팜을 한번 이렇게 찍어본 적이 있는데 오즈모 포켓하고 오랜만에 이 제품 리뷰를 하게 돼서 좋았습니다. 다음에도 다른 제품 좋은 게 있으면 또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